현재 전 세계적으로 물류대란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코로나 사태 초기 때 생필품 대란이 재현되는 듯 대형마트 진열대가 텅텅 비어 있으며 영국은 기름이 없어 군인들이 대신 운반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요소수가 품귀 현상을 빚으면서 물류대란으로 확산할 우려가 제기되고 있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코로나19 여파로 인력이 부족해지면서 처리하지 못한 대형 화물 상자들이 엄청나게 쌓여있기 때문에 수십 척의 화물선이 항구에 들어오지 못하고 맴돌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상품을 사겠다는 사람은 줄을 섰는데 마트에 물건이 도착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미 물류대란 여파로 국내에선 장바구니 물가가 들썩여 돼지고기와 소고기는 금값이 되었고 식품뿐만 아니라 석탄, 자동차 등 다양한 부분에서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요소수가 품귀 현상을 빚으면서 물류대란으로 확산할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요소수를 간단하게 말하자면 디젤 자동차에 필요한 물질입니다. 환경오염 문제가 있는 디젤 차량을 중화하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대형 트럭과 물류를 책임지는 트럭에도 요소수가 필요한데 주기적으로 보충하지 못하면 해당 디젤 차량은 운행이 되질 않죠. 중국이 지난 15일부터 요소에 대한 수출 화물 표지 의무화 제도를 시행하면서 수출 제한에 나섰습니다. 요소의 주 원료인 암모니아를 석탄에서 추출하는데 중국이 호주와의 무역 마찰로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하는 바람에 석탄 가격이 급등하자 요소 수출을 금지시킨 것이죠. 여기서 문제는 국내 요소수 제조사들이 요소 전량을 중국산 원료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거리 주행을 해야 되는 화물차들은 요소수를 자주 채워 넣어야 하는데 요소수가 부족하니 국내 요소수 시장이 마비가 되어버린 것이죠. 이 상태가 지속되면 디젤 차량 운행이 불가능해져 물류 대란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택배업계도 연쇄 타격을 입게 되죠. 글로벌 물류 대란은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으며 공급량이 제때 이루어지지 못하면 운송비, 가격이 동시에 올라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내년 하반기에는 공급망 병목 현상이 해소되면서 저성장과 물가 상승이 고착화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요소수 공급이 해결되어야 해소가 가능한데 국내 요소수 재고는 두세 달치 정도로 파악되고 있어 단기간 내 상황을 개선할 방도는 마땅치 않다고 합니다. 국내 요소수 관련주는 롯데정밀화학, KG케미칼, 휴켐스 등이 있고 물류대란 관련주에는 한솔로지틱스, K엘렛, KCTC, 동방, 한익스프레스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물류대란 관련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더보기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방을 통해 무료로 종목 추천과 등용문투자연구소 홈페이지, 카페, 인스타에서도 많은 정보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주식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세요.